안녕하세요 여러분들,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영상 나와죠. 제가 최근에 학교 시험 때문에 그런 거고 영상 늦는다는 점 죄송합니다. 여러분들 제 마이룸을 소개합니다. 제 마이룸은요 아주 좋은 곳입니다. 일단은 사람들이 제 마이룸 왔다가 아주 많은 칭찬을 해주고 가서요. 일단 제 마이룸을 하나하나씩 소개해드리려 하죠. 여기는 식당적인 분위기로 해서 좋고요. 여긴 주차하는 공간. 이거는 아직 그거고요. 공사 중이라는 표현이고, 여기 제 캐릭터 있네요. 그리고 제 어벙벙 사자, 제 이거 기간제인 그 로디 레전드 자동차 카트바디죠. 소셜 이거 트로피, 벤치, 이게 제일 하이라이트죠. 제 마이룸 중에. 분수대, 여기 뭐 만들 수 있는 거, 트랙 후 트로피상, 그리고 랜드마크, 벤치, 아는 동생이 선물해준 솔라, 그 집, 그리고 바깥 풍경, 그리고 제 캐릭터 아주 이쁘죠? 이렇게 제 마이룸이 소개했고요. 웰컴. 그러려면 이거를 제가 끝까지는 제가 안 올라갑니다. 죄송해요, 그거는. 이렇게 있고요. 이거는 여기다 놔두도록 하고요. 엄청 이쁘죠? 이렇게 보이면 진짜 이뻐요. 이 다오 분수대 엄청 이뻐요. 집, 가로등 이렇게 바깥 이렇게 쭉 돼 있어요. 이렇게 돼 있고, 그리고 오늘 거는 이 버스트를 리뷰를 같이 할 겁니다. 중복. 일단 이 카트바디맨 80에서 얻을 수 있는 카트고요.
저는 이렇게 나옵니다. 레어고요. 스피드전. 이게 풀강이거든요. 풀강 퍼플 미디어고, 이게 버스트 레벨업 하나도 안 했습니다. 왜냐면 그 나오는 그 제노가 지금 있기 때문에 그걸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돼 있고요. 수치상으로는 버스트가 안 좋고, 같은 레어 카트와딘, 아니, 카트와딘 솔라보다 더 안 좋습니다. 얘도 오랩입니다. 그러면 일단은 카트라이더를 끼고 감속 확인해 보겠습니다. 이거 껴, 이거 껴. 됐어요. 감속을 보기 위해서는 일단은 빌손 봐야겠죠. 빌손 어딨냐? 빌손 여기 있다. 일단은 빌리지 손가락이고요. 일단은 퍼플 미디어 오랩도 안 좋습니다. 네, 이제 시작하겠습니다. 이건 어쩔 수 없고. 123, 119, 118, 120, 110, 이 정도네요. 110 후반에서 120 초반 정도 나오는 수치입니다. 이걸 빨리 끝내야겠지. 아, 근데 이거 드립도 똑같되나? 빨리 이걸 다 버리기라고 합니다. 버리기. 지나가지 하세요. 아, 투드립도 있어요. 이거는 130 정도 나오네요. 투드립은 130 후반쯤. 121까지 내려갔어요. 123, 128, 네, 이렇게 좀 안 좋게 나오죠. 최고 속력 한번 해보겠습니다. 최고 속력이라 안 좋게 나올 수도 있네요. 일단은 안 좋게 나올 수도 있고, 빌리지 운하 거기서 한번 최고 속력 체크해 보겠습니다. 263, 263.33 나왔네요. 263도 나왔고요.
최고 속력 263이고 카트바디에선 좀 큰 마라톤 솔리드 버스트 이렇게 큰 것 같네요. 네. 최종적으로 결론 내리겠습니다. 그냥 퍼플이나 솔라 타세요. 지금까지 영상 재밌게 봐주셨으면 감사드리고요. 더 재밌는 영상으로, 더 재밌고 활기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만 끝내고 영상 편집한 다음에 하겠습니다. 그럼 이만 안녕.